오늘은 펄어비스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펄어비스 주주님들은 아주 행복하셨을 것 같습니다. 좀 감개무량하다 이런 표현을 쓰고 싶은데 구천구백 원 올라서 이십이만 천사백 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제가 왜 감개무량하다는 표현을 쓰냐 하면 지난 이월 이십육일 날 일본에서 검은 사막 모바일을 서비스를 시작했는데 아주 성과가 좋았습니다. 성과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 중심으로 해서 공매도 세력들이 대거 등장해서 주가가 끊임없이 추락해서 삼월 한때는 십육만 원 정도 붕괴되, 붕괴되고 어, 굉장히 암울한 흐름을 보였었기 때문입니다. 그, 그, 그걸 극복하고 이십이만 원대 회복했기 때문에 아주 감개가 무량하다 이런 표현을 쓸 수 있는데, 자, 그때도 제가 한국경제티비 나와서도 얘기를 많이 했고 했지만 가장 검은 사막 모바일에 대해서, 펄어비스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의견은 검은 사막 모바일 아이피 하나뿐이지 않느냐 이런 얘기인데, 저는 전혀 그에 대해 공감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자체 엔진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엔씨소프트나 넷마블 이런 경우는 다 언리얼 엔진이라든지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엔진을 차용해서 쓰기 때문에 다 그 게임이 그 게임입니다. 그래픽도 그거고 타격감도 그거고 다 똑같습니다. 근데 펄어비스는 자체 엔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타격이나 그래픽이나 모든 게 다르다. 특히 앞으로는 에이아이가 들어가서 개발 인력을, 특히 그래픽 인력을 대폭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이 게임계 경쟁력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 하는 점이고, 두 번째는 단일 아이피에 대해서 하는 말, 저는 성장기 아직 초기다, 청년기의 회사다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어, 지금 검은 사막 피씨 게임 나온 다음에 작년 봄에 우리 검은 사막 모바일이 드디어 우리나라에 출시했고, 팔월에 대만의 검은 사막 모바일이 또 출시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올 이월 이십육일 날 일본에서 검은 사막 모바일이 출시됐을 뿐이고, 정작 이 검은 사막, 검은 사막이라는 게임은 북미와 유럽에서 성공해서 국내에까지 성공한 특이한 게임이기 때문에 본래의 시장인 북미와 유럽 시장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올 사 분기에 드디어 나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단일 아이피를 얘기하기 전에 기존에 있는 아이피들이 아직도 이제 나가고 있는 추세라서 단일 아이피 논란을 할 게 없어요. 단일 아이피라는 것은 게임이 성숙해서 완숙했을 경우에 해당하는 개념이다 하는 거고, 또 지난 삼월에는 콘솔, 엑스박스 원의 콘솔 박스 게임으로 해서 나가서 상당히 반응이 좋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용으로도 올 연말에 나온다 하고 그제 발표를 했습니다.
즉, 다 아직 단일 아이피가 아니고 기존에 있는 싱싱한 아이피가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나간다는 점이고, 또 하나 차이점이 이 회사는 저는 철학이 있는 회사라고 봅니다. 즉 씨씨피, 아이슬란드의 게임사 씨씨피 게임즈를 인수를 했는데, 씨씨피 게임즈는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이브 온라인입니다. 광활한 우주를 배경으로 한 엠엠오알피지. 지금까지 이런 게임은 없었답니다. 지금 우리가 아는 엠엠오알피지는 전부 땅에서 몹 때려잡는 게 우리나라 엠엠오알피지. 광활한 우주를 배경으로 해서 정말 그 우주를 끝을 가본 사람, 유저가 아직도 없다 할 정도로 유저가, 세계 유저가 사천만 명이나 되는 철학이 다른 게임이다. 그런 게임사를 인수했다 하는 것도 저는 굉장히 독특한 점이고, 또 하나가 우리가 특이한 게 총싸움 게임을 우리가 에프피에스 게임이라 하는데, 카운터 스트라이크를 개발한 우리가 에프피에스 게임 개발자의 아버지라 불리는 민니를 영입을 해서 지금 프로젝트 K 해서 에프피에스 게임 만들고 있습니다. 즉 뭐냐면, 저는 좀 나쁜 얘기를 하면 엔씨소프트가 정말 단일 아이피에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아이온이나 뭐 리니지 레볼루션이나 리블리니지나 다 똑같은 게임들입니다. 근데 펄어비스는 좀 에프피에스 게임, 엠엠오알피지도 광활한 우주를 배경으로 한 서구적 철학을 가진 게임도 하고, 국내에서는 또 자체 엔진으로 된 신선한 타격감 있는 게임을 하고, 콘솔로도 나가고 다양한 경로에 다양한 철학을 가진 게임이다. 이렇게 게임사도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지금 엔씨소프트가 시가총액이 십조가 넘습니다. 최근에 펄어비스 주가 올랐다 하더라도 시총이 한 이조 팔천억대인데, 만약에 앞으로 한 이, 삼 년 내에 엔씨소프트와 겨눌 수 있는 게임사가 있다면 어느 게임사냐 하고 저한테 물어본다면 저는 단연 펄어비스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아주 기대가 커서 한 이, 삼 년 내에는 뭐 엔씨소프트 시총하고 저는 충분히 견줄 수 있다고 보고, 그럼 단기적으로는 어떠냐? 단기적으로는 어, 지난 사월 말부터 외국인들이 정말 많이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십팔만여 주 수, 순매수를 하고 있어요. 이 기간 중 순매수 일인데 앞으로 주가는 어떻게 했느냐? 저는 기본적으로 이 회사의 내재 가치로 본다면 한 삼십만 원 이상은 기본적으로 갈 주식이다. 아무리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이십오만 원 선은 기본으로 갈 주식이다. 이렇게 판단을 드리면 공매도 세력들 정말 고통스러울 것이, 것입니다. 지금도 아직도 공매도 물량이 한 백십만 주가 이월 이십육일 이후에 한 백십만 주가 누적으로 더 생겼고, 제 계산으로 평균 단가 한 십칠만 삼천 원 선인데 오늘 이십이만 원 선이니까 벌써 손실이 크지 않습니까? 그럼 이런 주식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됩니까? 고가주이고 거래량이 많지 않은 주식은 그냥 갈 때까지 가보는 전략입니다. 고가주들은 주가 시동을 한번 걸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시동이 걸리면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 가는 경우가 많아서 투자, 기존에 보유한 투자자들은 그냥 갈 때까지 가보겠다. 그럼 신규 투자자는 어떠냐? 한 포트폴리오의 십 퍼센트 정도 편입해서 갈 때까지 가보는 전략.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좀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최소 이십오만 원, 뭐 삼십만 원 선도 저는 보수적으로 보기 때문에 아주 유명한 게임사로서 앞으로 공매도 세력과 어떤 결과가 날지 아주 흥미롭게 지켜볼 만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